에프엑스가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뉠 때 에프엑스 플러스 a의 제곱 이 함수가 어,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될 때 이제 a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봅시다. 뭐 문제가 될 만한 곳은 영밖에 없죠. 그 지점을 이제 파악을 하면 되는 거니까 사실 이제 어 그죠? 요쪽에서 요쪽에서 둘 다 이제 영 집어넣어서 하는 건데 여기다가 음. 자, 그러면 이쪽에다 영 집어넣으면 이제 에프엑스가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죠. 어. 근데 이제 그 경계선이 분- 이제 문제가 되는 지점이 연속을 따져봐야 될 지점이 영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. 어, 그럼 이게 그때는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a 제곱이 된다, 맞지? 근데 이제 여기다가 얘가 얘, 얘일 때 영을 넣으면은 이제 삼이 되죠. 그럼 삼 플러스 a 제곱이 되는 거야, 맞지? 이게 서로 똑같아야 연속인 거지. 그러면 정리해보면 a제곱 어, 마이너스 a 그리고 플러스 사분의 일은 a제곱 플러스 육에이 플러스 구죠. 그래서 정리하면은 어, 칠 에이 나오고요. 어. 그리고 구가 넘어가면은 어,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육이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어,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오가 나오거든요. 그럼 이거를 이제 칠로 나누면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